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것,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날마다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교통하면서 하나님의 이 사랑의 놀라우신 사랑 앞에 날마다 놀라고 날마다 감격하고 날마다 그 사랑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도들의 삶의 신앙 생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사랑의 기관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주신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 주신 사랑의 선물로 주신 사랑의 그 은사를 주신 것이 바로 여러분의 가정이요 교회입니다. 오늘도 복된 말씀, 우리 인간의 죄로 인하여서 허물어지고 파괴된 이 사랑이 깨어진 이런 모습 속에서 오늘도 십자가의 크신 사랑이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우리 하늘채 교회 위에 충만하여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사랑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가 처음 죄를 짓기 전에는 바로 사랑의 세계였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님께서 이제 성도가 죄를 짓고 나니까 가시논 불이 나고 허리에 어깨 등골에 땀이 나야 되고 질병과 고통과 죽음과 각종의 이러한 참 어두운 세력들이 침범하는 그런 세계가 펼쳐졌지만, 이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제 앞으로 받을 그 나라는 어떤 나라냐? 바로 사랑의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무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날마다 배워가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배우면 배울수록 찬송의 시를 지었던 찬송의 어떤 작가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로 찍어가지고 글을 쓴다 할지라도 그 사랑을 다 표현할 수가 없다. 너무도 그 사랑에 감격하여 사랑 속에서 살아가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즐거움, 하나님을 사랑을 알아가는 이 기쁨의 공부, 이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습니다. 쓸데없는 세상의 오락, 거기에 뭐가 나올 줄 알고 인생을 거기에 허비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깊이 있는 사랑으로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 진정한 영원한 변하지 아니하는 사랑에 충만한 세계로 날마다 살아가기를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도 그 인격과 모든 사역이 거기에 교류가 통하고 서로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 빈틈이 없어. 완전한 사랑의 교류가 성삼위 하나님의 사역 속에서 나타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가 가장 찬란하게, 분명하게, 아름답게 최고의 사랑으로 나타나신 그 사랑의 사건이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가 얼마나 큰지를 분명하게 확증되어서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이 세상의 어느 종교에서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어느 철학이나 어떤 사상으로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이 사랑은 우리가 배우고 알도록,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사랑을 알도록 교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동산에서 날마다 사랑을 배우고 사랑 안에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의 영혼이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아갈 수 있는 이 축복된 삶이 우리에게 지금 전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우리가 인간에게서 나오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온 사랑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포도나무 가지가 둥치에 붙어 있으면 이 포도나무는 열매를 많이 맺고 그 포도 둥치에 있는 모든 것이 자기의 것으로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생명은 내가 노력하거나 나의 뜻에 의해서 내가 이 생명을 받은 것 아닙니다. 그런 생명이 아닙니다. 육체적인 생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세전에 하나님이 택하신 뜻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여 우리는 영혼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이 사는 삶이 그런 시시한 삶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생명과 연결되어 있는 나의 생명이다. 이것을 내가 믿고 있을 때에 먼저 내 존재의 가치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가진 내, 하나님과 연결된 새 생명 가진 나, 이 존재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세상의 그런 작은 향락, 없어질 그런 길거리에 있는 그런 난잡한 그런 문화, 거기 무엇을 얻을 것입니까? 예수 안에 있는 참된 사랑, 귀중한 생명적 사랑이 흘러나오는 이 은혜를 발견하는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열매를 맺지 못한 가지는 찍어 불에 던질 수밖에 없다는 말씀. 무가치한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명을 떠난 인생은 무가치한 존재입니다.
영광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자격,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것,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의 충만함이 열매로 나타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는 이 생활은 주님과 연결된 생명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사랑의 열매를 맺을 때 비로소 인간은 기쁨과 만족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이 아가서는 사랑의 노래입니다. 정말 이 아가서는 Song of Song, 사랑 중에 사랑의 노래입니다. 노래 중에서도 아주 최고의 노래가 바로 이 아가서라고 말합니다. 이 위대한 주님의 사랑을 표현하기를 우리가 누구나 다 알 수 있도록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아주 검은 여인, 흑인 여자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통해 가지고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 것을 아주 시적으로 분명하게 아름답게 가르쳐주는 내용이 이 아가서에 주시는 내용인 것입니다. 솔로몬과 솔로몬 여인이 사랑을 통해서 우리 사랑을 받는 성도들의 모습과 또 교회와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솔로몬이 사랑하는 여인 술람미를 만나기 위해서 산에서 달리고 또 작은 산을 달려서 그녀의 집에 도착한 다음에 창살 틈으로 그녀를 봅니다. 그리고는 말하기를 지금 꽃이 피고 비둘기 소리가 들려오고 포도나무가 열매를 지금 맺으려고 하고 각종의 이런 생명이 만발한 봄동산이 지금 이루어졌는데 그 동산으로 우리가 함께 나와 함께 가자 하면서 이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게 데이트를 신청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겨울이 지나고 비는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비둘기의 소리가 동산으로 들려오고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에는 꽃이 피어 향기를 더하고 있다. 이 아름다운 생명이 만발한 소식을 전하면서 그녀에게 말하기를 나의 비둘기야 라고 정다운 사랑의 애칭 대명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애칭이 뭐냐? 나의 비둘기야. 비둘기는 순결하고 아주 평화로운 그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평화의 상징이야. 한번 따라서 나의 비둘기야. 솔로몬은 그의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을 비둘기에 비유하면서 그를 사랑하는 뜨거운 사랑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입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애칭은 내 사랑하는 비둘기야, 나의 비둘기야, 주님의 비둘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보실 때에 사랑스러운 이 성도는 어떤 성도냐? 이 성도가 거주하는 주소지가 있어. 그것은 2절 14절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 한번 따라합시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예레미야서 48장 28절에 보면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 다 깊은 골짜기 바위 틈 사이에 있는 그런 비둘기. 아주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사랑하는 술람민 여인이, 내 사랑하는 비둘기 술람미 여인이 거기 살고 있다. 한 시골적인 그런 아주 향기를 품어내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여러분, 성도들이 거할 주소가 어디예요? 바위 틈이에요. 우리 주님은 반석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의 몸을 깨트려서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의 십자가에 사랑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위 틈 주님의 십자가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의 사랑받는 성도는 항상 주님의 십자가 안에 살아야 합니다. 주님의 뜨거운 십자가의 사랑에 감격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 기도가 나오고, 그 사랑 때문에 찬송이 나오고, 그 사랑 때문에 전도가 나오고, 그 사랑 때문에 사랑의 헌신이 나오는 이 사랑 속에 살아가는 그 성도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나의 비둘기야 사랑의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3장 21절에 보면 보라 네 곁에 한 곳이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섰으라. 내 영광이 지날 때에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여러분, 모세가 주님의 사랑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 노예의 백성을 하나님이 저 대제사장 최고의 민족으로 나라로 삼으시기 위해서, 축복하시기 위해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사랑의 십계명을 주실 때에 그가 바위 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은 직접 얼굴을 보지 못하고 등만 보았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어디에 있냐? 모세가 바위 틈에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을 때 바위 틈에서 그의 음성을 듣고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로 만나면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전자하고 만나면 인간은 그냥 소멸이야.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손이 바위, 뾰족뾰족한 바위 틈 사이에 모세가 있는데 그 하나님의 손이 내가 너를 덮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손으로 덮고 지나가니까 안전하였다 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안에가 우리의 피난처요 요새요. 그 십자가 안에 사는 자가 영육간에 행복하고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환난을 당할 때에, 질병을 당할 때에 여러분의 거주지가 어딥니까?
주님의 십자가 안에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덮으시고 모든 질병과 사망의 권세가 물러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반석이십니다. 자기 몸을 깨뜨리사 주님의 십자가 안에 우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바위 틈 은밀한 곳, 그곳입니다. 그곳에는 이름도 빛도 없는 곳입니다. 그곳은 아무도 없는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주의 성도들, 주님과의 사랑의 교통을 맺을 수 있는 뜨거운 사랑의 교제가 있는 그런 성도는 어떤 자입니까? 골방에 기도가 있는 자입니다. 세상에 허랑방탕하고 방랑하는 거리에다가 무엇을 주워 먹는 비둘기가 아니에요. 바위 틈의 십자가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입니다. 주님과 나와의 교제가 있는 성도입니다. 주님만이 밖에는 안 보이고 주님의 피 속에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속에서 그 사랑에 감격하여서 살아가는 그 성도에게 우리 주님은 찾아오셔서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와 함께하자. 나와 봄동산에 같이 거닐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 세상 속에서 허무한 인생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허탈한 가운데 방황하지 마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생명이 있는 곳에서 항상 머무는 여러분 심령 되기를 바랍니다. 그 성도에게, 그 사랑하는 자에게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음성을 듣게 하라. 한번 따라합시다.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음성을 듣게 하라. 이 얼굴은 그 사람의 자태입니다. 비둘기의 얼굴, 사장 사랑하는 이 술람미 여인의 아름다운 모습을 4장 1절에서 5절에 그렇게 자태를 설명할 때에 주님만 바라보는 순결한 정절 있는 이 술람미 여인을 가르쳐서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은 비둘기 같고, 예? 주님만 딱 사모하는 허탄한 세상의 정과 욕심에, 그런 세상의 문화에 그렇게 돌아다니는 비둘기가 아니야. 그의 눈은 항상 주님만 바라보는 순결의 비둘기. 그 내 눈이 나의 신부의 눈은 비둘기의 눈과 같다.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머릿결은 참으로 마리아의 머릿결, 아름다운 길르앗산에 누운 그러한 무리 염소처럼 그 긴 머리카락을 말하면서 헌신을 말합니다. 머리카락은 헌신을 말해요. 마리아가 예수님이 너무 사랑하고 나의 가정과 나를 구속하신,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주님을 생각할 때 너무 감격해서 어떻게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드릴까 생각하다가 자기가 가장 아끼고 사랑 가지고 간직했던 옥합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 발 앞에 깨뜨려 붓고는 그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습니다. 헌신을 다짐하는 아름다운 헌신에 있는 그 자태, 이것이 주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내가 헌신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의 헌신이 있는 사람, 말씀을 고루고루 잘 먹는 고루 박힌 하얀 이, 예? 여러분들의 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양과 같이 여러분이 말씀을 잘 먹고 순종하고 말씀대로 잘 성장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은요, 부드러운 음식도 먹지만 좋은 거친 음식도 잘 먹어요. 여러분, 내게 좋은 달콤한 맛만 좋아하면 되겠어요? 몸에 좋은 것은 쓴 것도 먹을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도 있어요. 요즘은 자녀들을 기를 때에 교훈만 하지 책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녀들이 반쪽이 됐어요. 지금 인격이 반쪽이 되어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교훈과 책망을 성경대로 가르치기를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성경대로 가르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목은 석류 같은 아름다운 모습, 양육을 잘하는 믿음과 사랑의 두 가슴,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다른 사람을 양육하는 그런 은혜로운 성도를 가르쳐서 그의 얼굴을, 그의 모습을 아가서에서는 아름다운 여인으로 표현하고, 여인은 교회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 성도를 말하는 거예요. 이제 강산에 봄이 와서 각색 꽃들이 만발하고 새들이 지저귀는 시절인데 이 아름다운 그녀의 모습을 보고 이 자와 함께하고 싶다. 이 찬란하고 좋은 동산에서 나는 그녀와 함께 살고 싶다. 그녀에게 나를 보여주고 싶다. 함께 일어나 이 봄동산에 나와 함께하는 너의 모습을 내게 보여달라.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참 죄송해요. 오늘 주님이 한국 교회를, 이런 교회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울고 기도하고 바위 틈 사이에서 주님만 밖에 사모하는 그런 주의 종들이 만나기가 참 힘들어요. 이런 가슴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기도하고 골방에 있어 씨름하는 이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을 지금 만나보고 싶다는 거야. 이런 사랑과 꽃동산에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의 시대에 이 꽃동산이야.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다 응답하겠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주리라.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내가 장수함으로 나를 저에게 보여주리라. 이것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 자는 누굽니까? 바로 바위 틈 은밀한 곳에 거하면서, 예? 이 아름다운 얼굴을 소유한, 그 자태를 소유하는 헌신과 사랑과 기도와 눈물과 진정한 천국의 소망으로 주님만을 사랑하는 뜨거운 가슴을 가진 영원한 생명 주시고 영원한 영생을 주시고 나에게 영광의 그날을 허락하신 그 주님을 사모하는 그런 성도를 좀 얼굴을 보게 해달라는 거야. 이런 성도가 지금 없다는 거야. 바위 틈에 주소를 두지 않고 어디로 다니는지, 길가에서 과자나 부스러기에 정신없이 팔리는 이 비둘기야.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여러분의 심령이 감사의 감격의 기도가 터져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랑에 감격하여 날마다 찬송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동산에서 이 자녀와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열매를 맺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복음의 향기를 드러내낼 이 동산에 이 교회를 만들고 싶은데 이런 성도가 내 얼굴을 좀 보여달라는 거야. 이런 아름다운 신앙을 가진 성도들, 이런 교회를 하나님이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사데교회는 모든 것이 갖춰져 있지만, 부유했지만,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교회라고 주님이 책망하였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았지만 작은 능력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지키는 살아 역사하는 능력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인생을 살아가도 회칠한 무덤의 인생으로 살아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회칠한 무덤이 뭡니까? 껍데기는 아름답지만 그것은 그 속에 들어가는 안을 보니까 시체 똑같아. 여러분, 거지나 왕이나 뭐 죽은 시체 똑같이 다른 거 있습니까? 회칠한 무덤이야. 여러분, 벌써 인간이 우리가 교만하고 주님의 십자가에서 눈물이 없다면 이미 나는 주님과 멀어진 자야. 주님과 상관없는 자야. 그래서 섰다고 하는 자야. 이미 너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넘어졌다는 거예요. 주님은 말씀하기를 내가 벌써 다른 사람의 신앙, 나는 이 정도 해도 다른 사람의 신앙은 낫다 하는 순간 그는 이미 벌써 주님과 멀어져도 한없이 멀어진 거야. 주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그래서 독사의 새끼, 자기들은 잘 믿는 줄 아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심령이, 오늘 한국 교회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이 들려지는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예? 주의 사랑의 부르심에 온 마음과 마음에 끌려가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수요일 날도 제가 설교했습니다. 사무엘 엘리 제사장도 타락해가지고 밤에 누워 자고 있어. 늙었어. 두 아들은 고기나 탐하지 성전 안에서 등불을 켜지 않고 어디 간지 없어. 사무엘, 어린 사무엘 혼자 그 밤에 하나님의 궤 앞에서 등불을 켜고 등불을 밝히고 어두운 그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등불을 밝히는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사무엘아 세 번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럴 때 사무엘에게 마지막에 주여 말씀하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실 때에 이 내가 너에게 전한 이 말씀이 두 귀를 울리리라. 한번 더, 두 귀를 울리리라. 예, 여러분 엄청난 말씀이에요. 성도들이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없애. 두 귀로 울린다는 말은 뭐예요? 두 귀는 그 말씀이 나를 사로잡는다는 거예요. 예, 이 이어폰을 제가 한번 저 서울에서 내려오면서 이어폰 끼우고 찬양 듣고 말씀 듣고 오다가 울산역에서 내려야 되는데요. 그거 막 구포역까지 가버렸어요. 그왜 했냐? 소리가 안 들리니까, 이것밖에 안 들리니까 방송이 나오는 걸 못 들었어. 그래서 요즘은 대구쯤 오면 한쪽은 끼고 한쪽은 빼고 있어요. 그러면 양쪽이 들리잖아. 근데 두 개를 다 들으면 이 소리밖에 안 들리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정신과 삶과 여러분의 모든 행위에 울려 퍼져서 사로잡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레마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할 때 운동력이 있습니다. 모든 심령과 질병과 모든 문제가 예수 안에서 해결될지어다. 여러분들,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할 때에 여러분들 교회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표현되어지고 나타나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성령의 말씀이 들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소리를 듣게 하라. 교회는 찬송 소리가 있어야 돼. 기도의 음성이 있어야 돼. 회개하는 음성이 있어야 돼. 어디 가나 전도하는 음성이 돼. 여러분들 이런 소리를 하는 교회와 가정이 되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포도원을 흐른 작은 여우를 잡으라 했습니다. 오늘날 너무도 여우들이 많아. 여우는 간교합니다. 학생들은 게임에 빠져가지고 공부도 떨어지고 신앙도 떨어지고 막 떨어져. 게임에 빠져가지고 여러분들 향락에 빠지고 안일주에 빠지고, 종교적으로는 이단들은 각종 이단들도 우리 한국에는 뭐 하나님의 교회는 뭐 하나님의 어머니라 모르나 별개 이단들이 다 등장해가지고 여러분들 각종의 교활한 이단들이 막 생겨나고 저급한 신비주의, 예? 전광훈이 같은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 계시를 자기가 받았다 하고 뭐 엉뚱한 소리 하는데 하나도 안 맞아. 저급한 신비주의. 여러 색깔의 이단의 무리가 있습니다. 한번 여우를 잡으라. 멀리 내고 쫓아내고 죽이고 진멸하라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 말씀만이 온전히 들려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말씀이 여러분을 감동시키고 이 사랑의 말씀이 여러분 전체를 그냥 들었어요. 이 사랑의 말씀 들으면 눈물이 나고 감격이 나고 회개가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그 말씀을 내가 독경하고 외우고 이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기적을 체험하고 이것이 사랑하는 성도와 교회와 함께 우리 주님이 하고 싶은데, 내 사랑하는 자야, 내 얼굴을 보여줘, 내 음성을 좀 들려줘. 왜 기도 안 해? 기도하는 소리가 교회에 안 들려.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안 들려. 감사하는 소리가 안 들려. 헌신하는 헌신의 모습이 안 보여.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주님의 떡과 잔을 마시는 자들입니다. 주님의 떡을 마실 때마다 입으로 먹고 내 몸에 퍼져나가듯이, 신앙은 관념적이 아니야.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내 입에서 입으로, 내 몸으로 퍼져서 내 혈관으로 내 몸의 역사가 일어나듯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입으로 온 땅 위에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는 주의 십자가의 사랑이 확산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세상 사람들이 입지 못하는 의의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지도 못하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떡과 피를 잔을 마시며 내 속에 생명으로 역사하시는 주님과 함께 주님을 친구로 삼고 주님과 교제하며 주의 사랑을 찬송하며 날마다 기도하여 성령의 능력 가운데 행하는 이 봉동산을 허락하셨는데, 오늘 내 주님의 앞에서 사랑하는 비둘기라고 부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